신선한 우리밥상. 저 강사님, 제가 뭐 하는지 아십니까?
그러게요. 뭐 하세요?
아니 뭐 연말이니까 저 뭐 파티 피플 아니겠습니까? 의성 고기 가면 먹을 수 있는 돼지고기, 마늘님이 좋아하는 돼지고기.
네, 맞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연말에 온 가족이 함께 먹을 수 있는 의성 마늘 돼지고기입니다.
오늘의 식재료, 경북 의성군의 돈육은 일반 돼지고기와 다르게 마늘 사료를 먹여 키워 그 풍미가 더 특별한데요. 부드러운 육질은 물론이고요. 고소한 육즙까지 풍부해 연말이면 많은 이들이 즐겨 찾는 인기 만점 식재료입니다. 오, 빛깔부터 다르네요.
의성 마늘 돼지고기, 아, 그야말로 뭐 연말 파티에는 빠질 수 없는 <laughs> 또 최고의 식재료가 아닐까 싶습니다. 의성 마늘고기 지금 장보러 출발합니다. 적절한 살코기와 지방의 완벽한 조화, 의성 마늘 돼지고기가 저를 반기고 있습니다. 자, 돼지고기를 장을 보려면요, 아무래도 전문가분을 만나면 더욱더 제대로 된 돼지고기를 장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의성 마늘 돼지고기가 워낙 유명해서 또 맛있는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저 의성에서 생산되는 돼지고기는 저 마늘 사료를 먹여서 이제 특수한 사육 프로그램으로 철저한 품질 관리를 통해 생산이 되고 있는데요. 이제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고 일반 돼지고기보다 이제 콜레스테롤 함유량은 또 낮아서 좀 더 이제 드시기 부담 없이 마음껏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마늘 중에 으뜸인 <laughs> 의성 마늘을 아, 돼지가 먹는다고.
네, 먹었습니다.
와, <laughs> 맛있을 수밖에 없겠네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지금 물가가 좀 많이 올라서 우리 소비자분들이 지갑을 열기는 조금은 또 꺼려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네네. 네.
의성 돼지고기는 어떻습니까?
예, 저희 의성 마늘포크는 보통 이제 칠 단계가 넘는 유통 단계를 저희는 이제 삼 단계로 줄이면서 원가를 좀 많이 낮췄습니다. 그래서 품질 좋은 돼지고기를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마음껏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또 돼지고기는 부위가 다양하지만 아무래도 뭐 삼겹살을 가장 선호하거든요.
네. 아유, 맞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연말이니까 연말 파티에는 또 어떤 부위를 장보면 좋을까요?
네네. 예, 보통 이제 삼겹살, 목살이 최고로 이제 구이로 많이들 이제 생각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는데, 이제 연말이다 보니 이제 스테이크처럼 요리를 해서 와인과 함께 곁들이시면 연말 최고 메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일단 연말 파티로는 스테이크를 추천하신다.
네네.
자, 하지만 저는 오늘 요리를 위해서는 뭐 어떤 요리를 할지 몰라가지고 <laughs> 삼겹살을 한번 장보가야 될 것 같은데 같이 한번 좀 봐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맛있는 돼지고기를 고를 때는 선홍색을 띠고 고깃결이 탄력 있는 것을 고르는 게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도 참고하세요.
저는 오늘 이 의성 마늘 삼겹살, 그러니까 통삼겹살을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겹살 상당히 좋아하지만 우리 요리 강사님이 어떤 요리를 해주실지 모르기 때문에 통으로 가져가면 뭐 <laughs> 다양한 요리가 또 탄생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 너무 신선해 보입니다. 맛있을 것 같고요. 지금 출발합니다.
한국인이 사랑하는 최고의 식재료 돼지고기. 풍부한 맛과 영양은 물론이고요. 언제 어디서나 누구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의성 마늘 돼지고기의 가격 정보 알려드립니다.
살코기와 지방의 완벽한 비율, 완벽한 의성 돈육을 장보고 왔습니다. 오늘 이 맛있는 돼지고기 어떤 요리를 준비하셨나요?
네, 오늘은 연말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일품 요리 동파육을 준비해봤는데요. 우선 재료부터 보실까요? 네, 오늘 동파육에 들어갈 재료로는 의성 마늘 돼지고기와 함께 양파와 청경채, 통마늘과 팔각, 대파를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소스에 들어갈 간장과 굴소스, 황설탕과 맛술, 통후추와 월계수잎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맛있는 동파육 만들기. 우선 분량의 재료를 넣고 약 이십 분간 삶아주고요. 물기를 제거한 삼겹살은 잘 달궈진 팬에 황설탕을 녹인 후 겉면이 노릇노릇해질까지 구워줍니다. 이후 간장과 굴소스 등의 양념을 넣어 동파육 소스를 만드는데요. 삼겹살을 넣고 센 불로 끓여준 후 중불에서 양념이 벨 수 있도록 졸이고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청경채는 소금물에 넣어 데친 후 물기를 짜서 준비하고 만들어둔 삼겹살과 함께 담아내면 맛있는 동파육이 완성됩니다. 중국 최고의 미식가였던 서태후가 특히 좋아했다는 요리 동파육. 주재료 삼겹살과 청경채만 있다면 가정에서도 근사한 중식당처럼 연말 분위기를 낼 수 있는데요. 입에 착 감기는 감칠맛은 물론 향부터 식감까지 뛰어난 요리입니다. 동파육을 만들 때는 오래 삶을수록 더 부드럽고 담백한 식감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동파육, 그 맛은요?
부드러운 육질과 풍부한 육즙을 한 번에 느낄 수 있어서 상당히 좋고요. 거기다가 이 바삭한 청경채까지 함께 씹으니까요. 식감 자체가 와, 경이롭습니다. 게다가 이 동파육 소스가 잘 그 삼겹살에 배어있다 보니까요. 단짠단짠의 맛까지. 야, 이거 뭐 술안주용, 또 우리 아이들에게는 최고의 또 간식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추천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시민 맛평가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이 요리 비주얼 보니까 좀 어떤 느낌 드시나요?
아, 집에서 항상 와이프가 이런 거 많이 해줘가지고 어? 정말 잘 먹고 있는데 딱 그 비주얼이 맛있을 것 같습니다. 동파육은 아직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제가. 예, 예.
자, 오늘의 요리는 바로 동파육입니다.
와.
<laughs> 자, 이제 맛 한번 보겠습니다.
아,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이 삼겹살로 이런 걸 좀 해주, 해주는데 이렇게
아, 예. 예. 와.
능숙하게 한 입을 뜹니다.
음. 아.
어, 엄청 맛있네요.
<laughs> 집에서 해주는 걸 어떻게 다릅니까?
요거는 달달하면서 그 청경채를 무니까 그 아삭아삭한 식감까지 좋은데 고기는 또 쫀득쫀득하게 부드러이 녹으니까 입에 지금 없습니다.
예. 예. 와, <laughs> 그 정도로 오늘 어, 예.
맛이 있습니다. 맛있네요. 와, 짭조름하면서 달, 단, 단짠단짠한데 진짜 맛있네요.
제가 뭐 예. 가정에서 혹시 만들 의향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사모님께 또 이 요리 해달라고 부탁하시겠습니까?
집에서 이런 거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우리 직접 한번 해보신다고요?
저는 못할 것 같고 와이프한테 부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러면 자, 우리 사모님께 영상 편지 한번 남기겠습니다.
여보, 맛있는 거 많이 해줘. 이 동파육 맛있어. 오늘 해줘.
맛있는 돼지고기는 단백질, 비타민 비 등의 영양도 풍부해 에너지 보충에도 도움을 주고요. 겨울철 면역력을 끌어올리는 데에도 좋으니까요. 여러분도 든든한 한 끼 만들어 드세요.
돼지고기는 그야말로 정말 맛도 좋고요. 고마운 식재료인 것 같습니다. 자, 다가오는 연말 이 가정에서 뭐 다양한 요리 방법으로 파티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의성에서 마늘을 먹여 키운 돈육은 산지 직거래를 통한 유통단계 축소로 보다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곳이 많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의성 마늘 돼지고기와 함께 입맛과 건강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신선한 우리밥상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신선한 식재료로 여러분들 안방까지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선한 우리밥상 다음 주에 만나요.